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안돼, 살고 싶어 이기타이.
아, 막으면 어떡해!
야, 이거 mid mid mid.
어우, 야, 나 낙사로 죽었어.
풍차 돌리기 개오진다고. 지불놀이 한다니까 혼자서.
지불놀이 코지랄.
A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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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A.
제발 안돼. 오!
아니? 뭐야 오늘 샷발 뭐야?
Oh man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너무 무서웠어. <laughs> 뭔가 스킨 끼면은 그 줌이 좀 아쉽네. 줌이 기본 줌이 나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. 디자인은 예쁜 거 끼고 싶어. 어퍼컷? 아!
아니 B가는 거지.
이거 네 의지 테스트야.
싸워. 내가 겁나 많아. B 겁나 많아. 겁나 많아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.
아, A 소리.
네네, 나눠 돈다.
야, 야. <laughs> 개 많아.
야!
하나 됐고.
놀아주지.
시야 차단.
아, 깜짝이야. 오, 뭐야? 오, 잡았네.
어, 뭐야?
산 시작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우리 마.
충전이 필요해.
이거 위에. 뭐 철판승 안 돼?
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씨, 이리 와!